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백설공주? 아니 아니, 해리포터가 제일 예뻐. 감독님, 표정이 왜 그러세요? 아니 지금 사과 같은 내 얼굴을 지금 찍고 있잖아요. 잘 찍고 계시죠? 바로 청송 사과축제 현장에 제가 왔는데요. 벌써부터 백설공주가 일단 저를 반겨주고 또 여러 가지 체험 활동들이 굉장히 많다고 해요. 오늘부터 제가 제대로 즐겨보겠습니다. 가시죠!
산과 들이 울긋불긋 물들어가는 가을, 청송도 즐거움으로 물들어가는 시기인데요. 일 년 농사 제대로 지어 사람들에게 선보이는 순간 맛도 즐거움도 가득한 특별한 날, 여러분도 함께해 보시죠. 굴뚝 없는 고장 산소 카페, 이런 슬로건만 봐도 알 수 있는 곳 청송. 지금의 청송은 가을 사과로 아주 핫한데요. 손님 맞이 준비로 한창인 특별한 분을 만나봤습니다.
제십구 회 청송 사과축제잖아요. 근데 올해 축제가 특별히 더욱더 의미가 깊다고 하더라고요. 왜 그런 걸까요?
우리 삼월에 대형 산불 피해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국민들이 참 어려움을 겪고 지나왔습니다. 그래서 모든 행사를 다 중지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청송 사과 축제만큼은 대한민국 대표 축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이렇게 보시다시피 사람들이 인산인해가 납니다. 축제를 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청송으로 오십시오.
사과하면 청송, 청송하면 사과라는 수식어가 나올 정도로 청송은 사과 재배 면적이나 생산량이나 가히 압도적으로 많은데요. 농민들의 땀과 노력의 결실로 만들어낸 청송 사과. 원래부터 맛 좋기로 소문난 만큼 이 사과를 맛보기 위해 이른 시간부터 축제장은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여러분, 여기가 찐입니다. 이 청송 사과를 정말 한눈에 다 볼 수 있는 곳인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여기 어떤 부스인가요?
네, 여기는 청송농업협동조합에서 운영하는 사과 판매 부스입니다.
와, 근데 사과가 정말 많고 맛있어 보이는데 사실 저는 빨간 사과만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 근데 이 노란 사과가 뭔지 너무 궁금해요.
아, 지금 이 노란 사과는 저희 청송군에서 새로 육성하고 있는 시나노 골드라는 품종의 사과입니다.
이 골드 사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아니, 왜 이렇게 과즙이 많아요?
저희가 해발 고도가 높고 그리고 일교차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다른 지역의 사과보다 저장성도 높고 경도가 단단하고요. 그리고 당도 그리고 산미 이런 것들이 해서 변-, 전체적으로 굉장히 맛이 좋습니다. 다른 지역에 비해서.
청정한 자연에서 태어나 때깔부터 남다른 청송사과. 당도가 높고 과즙이 풍부해 다양한 음식과 함께해도 좋은데요. 그렇다고 우리가 사과만 먹을 수 있나. 부스마다 넘쳐나는 체험에 축제장을 찾은 사람들은 즐거움이 넘쳐납니다.
재밌는 체험도 많고 먹을 것도 있고.
아이들과 함께 같이 여러 가지 놀이와 이런 문화랑 어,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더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너무 와서 너무 신나요.
자, 그럼 그 재미있는 체험거리 투어 들어갑니다. 제일 먼저 눈길을 끄는 건 요요 사과올림픽. 사과를 가지고 하는 대회긴 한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
지금 제가 축제장을 돌아보고 있는데 어디선가 뭔가 시끌벅적한 소리가 들립니다. 보시면 지금 사과 깎기 대결, 사과 쌓기 대결이 벌어지고 있는데 저도 빠질 수가 없겠죠? 여러분 가시죠.
릴레이로 진행되는 사과올림픽. 일단 자격 요건은 청송을 잘 알아야 한다는 말씀. 축제장 둘러보기 전 사전 공부도 했겠다. 정답 자신 있죠?
저요, 저요.
다시 크게 십구 회 정답 나오시기 바랍니다.
십구 회.
스탑 주세요.
도전에 나선 종목은 사과 쌓기. 보기에는 쉬워도 이게 말처럼 잘 되지는 않는답니다.
아, 아쉬워.
여기서 동일한 여기 탈락입니다.
이게 안 돼, 이게.
탈락이고 탈락하신 분은 밖으로 다 들어가세요.
야!
소개해 주셨어요.
입니다. 감사합니다.
일단은 수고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
사과 올림픽이 진행되는 동안 축제장에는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차례를 기다린 모든 사람들에게 특별한 풍선을 나눠줬는데요. 이름하여 황금 사과를 찾아라. 이 풍선 안에 랜덤 선물이 들어있단 말씀.
풍선 터트려 봤는데 안에 열어볼까요? 뭐가 나왔는지? 아, 아쉽네요, 아쉽네요. 우리 친구들이 또 사이좋게 꽝이 같이 나왔는데 황금 사과 찾기 해보니까 어땠어요?
어, 진짜 재밌었고 다음에 또 하고 싶어요.
청송 사과 축제 어떤가요?
너무 재밌어요.
최고입니다. 최고!
재미를 찾는다면 이 프로그램도 빠질 수 없죠. 끝도 없이 이어진 줄 하며 준비된 도구부터 심상치 않습니다.
와, 저기 뒤에 줄 쫙 보이시죠? 저 줄이요, 바로 사과 난타 줄입니다. 뭔가 내가 스트레스를 확 날려버리고 싶다라고 하면 만보기를 차고요. 이 사과를 열심히 두드립니다. 이 난타를 하시다 보면 만보기 숫자가 올라가죠. 제일 많이 올라간 사람에게 사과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를 준다고 해요. 또 제가 사과 너무 좋아하잖아요. 스트레스 날리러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일단 두드리기 전에 가볍게 몸 좀 풀어주시고, 이봐요, 해리포터. 여기 춤추러 온 거 아니죠? 아이 어른 할 것 없이 평소 몸치 소리 듣던 사람도 이 순간만큼은 리듬에 몸을 맡겨 둠치둠치.
자, 이제 몸 좀 풀렸다면 지금부터 신나게 두드릴 시간. 보기 싫은 직장 상사, 어른들 잔소리까지 이 순간 모두 털어버리는 사람들. 그런데 얼마나 두드려야 일 등 할 수 있죠?
와, 일 등 하셨어요. 일 등!
예, 일 등 했습니다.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몇 개까지 나오셨어요?
천, 천, 이, 천, 천백오십 몇 개인가?
만보기. 오늘 이렇게 사과 십 킬로그램 가져가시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예. 하다 보니까 이렇게 타기 됐네요. 저 기쁩니다.
오늘 해보신 거 어떠셨어요?
아, 힘들었는데 그래도 애기랑 같이 하니까 어, 스트레스도 날리고 육아 스트레스 특히 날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네, 축제도 즐겨보실 거잖아요. 어떤 순서가 가장 기대가 또 되세요?
음, 아무래도 로또?
역시 여러분, 역시 로또, 로또가 인기 만점이네요. 네, 행운을 빌면서 로또 꼭 당첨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
감사합니다.
특별함을 논한다면 이것도 놓칠 수 없습니다. 일부터 삼십까지 숫자 다섯 개를 선택하는 복권 추첨. 보기만 해도 떨린다 떨려.
여러분, 청송 사과축제 하이라이트입니다. 로또 추첨이 있다고 하는데 제가 또 인생은 한 방 아닙니까? 가보시죠. 받으러 갑니다. 이름이랑 연락처 쓰면 되는 건가요? 오케이. 사 번. 여러분, 제 인생이 걸렸습니다. 로또 당첨되게 해주세요. 모두들 빌어주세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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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생일부터 기념일, 온갖 숫자를 조합한 번호들. 모두가 한마음이겠지만 주인공은 따로 있는 법. 자, 추첨 들어갑니다.
돌아간다. 확인해 주시고. 확인은 구 번, 이십사 번, 이십오 번. 이 번호 중에 세 개까지 맞으면은 여기 계시고.
번호를 뚫어져라 쳐다봐도 내 숫자는 오질 않고 그래도 즐거움은 복권처럼 가득 안고 갑니다.
볼거리를 많이 주셔서 우리 그 국민이나 외부 사람들이 와서 볼만한 것들이 많습니다.
올 한 해 힘든 일이 참 많았던 청송의 농민들. 그 때문인지 올해 축제가 더 마음에 와닿는데요. 축제장을 가득 채운 농악대의 풍물소리. 사람들 마음속에 애군을 쫓고 내년 풍년을 채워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청송 사과축제 현장에서 사과도 맛보고 또 즐거운 체험들도 했는데요. 여러분, 저는 사과가 이렇게나 맛있고 또 재밌는 아이인 줄 몰랐거든요. 여러분들도 이 계절에 청송 사과 많이 드시고요. 저처럼 건강하고 또 예뻐지세요. 여러분, 또 만나요.
깨끗한 자연에서 자란 청송사과. 농부들의 땀과 노력만큼 달콤한 맛으로 찾아왔는데요. 여러분도 이 가을 청송사과에 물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최고입니다. 최고! 청송 사과 파이팅! 청송 사과 많이 사랑해주세요.